요즘 걱정 많으시죠? 경기도의회 지역상담소를 한번 방문해 보세요.
요즘 저렇게 광고하면 누가 가?
경기도민의 목소리를 더욱 가까운 곳에서.
아, 머리야.
머리가 아프시다고요? 그래도 도민 곁엔
맞다! 지역상담소!
경기도민의 두통, 위통, 신경통엔 경기도의회 지역상담소.
경기도민의 두통약, 경기도의회 지역상담소.
안색이 장난이 아닌데.
상담 한번 받았을 뿐인데 상담 한 번으로 안색이 좋아지는 경기도의회 지역상담소. 따뜻하게 감싸다. 어디서든 편하다. 따뜻하게 마음이 편해지는 경기도의회 지역상담소.
근데 패딩이랑 지역상담소랑 무슨 상관이에요?
상담 받으면 따뜻하잖아. 아니, 아직도 혼자 고민하고 있는 거야? 내가 혼자 힘들어하지 말랬지? 누구나 걱정 없이 말 못한 고충이 툭, 나도 모르게 툭툭 가장 가까이에서 도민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상담소. 그게 경기도의회 지역 상담소야. 야, 너도 상담받을 수 있어. 이게 뭔 광고야 하시죠? 경기도 전 지역 31개소 경기도의회 지역상담소를 방문하시면 따뜻한 상담으로 마음이 편안해지고, 아 진짜, 아니 도대체 얼마나 마음이 편해진다는 거야. 끝! 끝내. 아, 내가 상담받으러 가야겠네. 아.